이혼했다고 인생이 끝나지 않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이혼 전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 권희진입니다. 오늘은 이혼을 고민하거나 이미 소송 중이신 분들에게 정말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이거거든요. 변호사님, 저는 이혼하면 인생이 끝나는 거 아닐까요? 혹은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저만 실패한 것 같아서 너무 창피해요. 근데요, 제가 이혼 전문으로 다양한 사건을 많이 맡아오면서 확실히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이혼했다고 인생이 끝나지 않아요. 오히려 그 다음부터 진짜 인생이 시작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. 자, 우리가 왜 이렇게 두렵고 주저하죠? 사람들이 뭘 그렇게 볼까봐? 근데요, 이혼을 결정하는 사람들은 이미 마음속에 수십 번, 수백 번을 고민하고 밤에 혼자 눈물도 다 쏟아보고 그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마지막으로 변호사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충분히 노력하셨습니다. 이혼은 그저 끝이 아니에요. 새로운 시작의 통로일 뿐이죠. 제가 맡았던 의뢰인분 중에 결혼 십 년 차에 남편의 반복된 외도 때문에 결국 이혼을 선택하신 분이 계세요. 이분이 처음에 저를 찾아오셨을 때 얼굴이 완전히 굳어 있었어요. 내가 잘못한 건가? 내가 예민한 건가? 계속 자기 탓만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소송이 다 끝난 뒤에 같이 커피 한 잔을 했는데 그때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변호사님, 저는 이제야 제가 사는 것 같아요. 숨을 쉴 수 있게 됐어요. 이 말을 듣는데 저도 그만 울컥했어요. 여러분, 우리가 결혼을 할 때는 아무도 이 결혼이 깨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죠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관계가 내가 더 이상 견디기 힘들 정도로 상처 주고 나를 자존감 밑바닥까지 끌어내리게 두면 절대 안 됩니다. 결혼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니까요. 제가 맡았던 또 다른 분은 이혼하고 나서 오히려 더 건강해지고 직장에서도 승진하셨어요. 혼자 아이 키우는 게 걱정이었는데 오히려 아이도 더 밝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매일같이 부부싸움하고 서로 무시하고 기운 빠져있는 부모 모습 보여주는 것보다 차라리 각자 건강하게 사는 모습 보여주는 게 아이에게 훨씬 더 낫습니다. 여러분 혹시 지금 이혼 고민하시는 분들, 나만 이렇게 불행한가? 남들 다 잘 사는데? 이런 생각 드시죠? 근데 아닙니다. 상담 오시는 분들 대부분 다 똑같이 말씀하세요. 저만 이런 줄 알았다고요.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, 이혼하고 나서 훨씬 잘 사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. 이혼은 실패가 아닙니다. 오히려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에요. 그러니 괜히 자존감 깎아먹지 마시고요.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세요. 혼자서만 끙끙 앓지도 마시고요. 필요하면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고 저도 늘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지금보다 훨씬 더 당당하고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같이 방법을 찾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건 언제든 댓글이나 연락주세요.